Welcome to the universe. I can see the laser light between your black white eyes tonight.
캐나 오늘은 새로운 다이캐스트 리뷰 시간. 오늘 만나보는 다이캐스트는 바로 이것. 오늘 같은 경우는 바로 이 닛산 Z 2023년식 다이캐스트로 한번 리뷰해볼까 합니다. 솔직히 예전에 저도 토미카로 소장했던 모델이었어요. 물론 색상은 다르지만 토미카로 소장했던 이 닛산 Z 다이캐스트를 한번 핫휠로 한번 리뷰해볼까 하는데, 솔직히 과연 핫휠 제품은 어떤 디테일을 보여줄지가 궁금해요. 솔직히 핫휠 제품 닛산 Z 다이캐스트는 디테일이 어떨지 궁금해지니 이제는 이 다이캐스트 한번 전면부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한번 이 닛산 Z 핫휠 제품의 전면부를 보시면 역시 헤드램프도 도색으로 되어 있죠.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는 프론트 엔진 모델인 만큼 앞쪽에는 라디에이터 그릴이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이 닛산 Z 시리즈가 어찌 보면 프론트 엔진을 많이 고수해왔던 만큼 이 차도 앞쪽에 엔진이 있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이런 라디에이터 그릴이나 약간의 이런 헤드램프 도색, 그리고 이런 사이드 미러 재현도 훌륭히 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번 측면부를 보시면요, 측면부 body라인 역시 닛산 Z만의 매력을 잘 살려줬죠. 이런 닛산 Z만의 이런 사이드 스커트나 이런 도어 캐치, 그리고 약간의 사이드 미러나 휠 디테일도 훌륭히 잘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한번 후면부를 보시면 후면부의 테일 램프도 도색으로 되어 있죠. 후면부의 테일 램프 도색이나 이런 리어 디퓨저, 그리고 이런 머플러 팁 디테일도 훌륭히 해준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2023년식 닛산 Z 이 다이캐스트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. 제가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. 전체적으로 역시 핫휠만의 그 디테일을 잘 살려줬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모델인 것 같아요. 제가 이 다이캐스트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이지만 역시 핫휠만의 그 디테일을 잘 뽑아줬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. 그리고 전체적인 외장재 퀄리티나 이런 사이드 미러, 그리고 그릴, 그리고 휠, 그리고 테일 램프 등 전체적인 외장재 퀄리티도 훌륭해서 좋았다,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네요. 자, 그래서 이제 이 2023년식 닛산 Z 이 다이캐스트에 대한 저희 리뷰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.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. 캠바.